아멘. 오늘날 우리는 소통이 강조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소통이 강조되는 이유는 그만큼 서로 간의 관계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자신이 똑똑하고 능력이 있어도 소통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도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원래 소통이란 낱말은 라틴어 나누다라는 의미의 communicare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영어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의사소통의 의미인 커뮤니케이션의 단어를 분해해 보면 소통의 깊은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단어는 먼저 com, 함께라고 하는 단어와 문, 의문이란, 의무라는 단어가 주를 이루고 나머지 부분이 접미어 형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의 진정한 의미는 함께 서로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한쪽만이 아니라 서로가 책임을 다할 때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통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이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상대의 말을 듣더라도 주의 깊게 듣지 않거나 그 말의 의미를 충분히 파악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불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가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소통의 자세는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삶의 중요한 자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소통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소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잘 소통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과 미래가 결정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신약의 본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을 느낀 유대의 분봉왕 헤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헤롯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렇게 긴장하고 불안해하였습니까? 헤롯은 예수님의 활동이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의 활동과 흡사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먼저 헤롯과 세례 요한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은 모든 유대인들로부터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에게 있어서는 세례 요한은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자신이 행한 비리, 자기 동생인 아내인 자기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한 것에 대하여 공개적으로 비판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는 세례 요한이 미웠을 뿐만 아니라 그를 제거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로 알려진 세례 요한을 그는 어찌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비판은 싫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로 알려진 세례 요한을 그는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헤롯이 어느 날 자신이 자신의 생일날이 되어 잔치를 벌이는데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춤으로 헤롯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그 춤으로 기분이 좋아진 헤롯이 자신의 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이때 헤로디아의 딸은 어머니의 사주를 받아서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하였습니다. 헤롯은 근심하였으나 자기가 모든 대관들 앞에서 약속했기에 맹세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의 목을 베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면 왜 헤롯은 그렇게 두려워하는 세례 요한을 세례 요한의 목을 베게 되었습니까? 헤롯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여겨졌던 세례 요한의, 세례 요한의 목을 벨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보여지는 이유는 겉으로는 자신의 딸에 대한 약속 때문이었지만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의 불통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헤롯 왕이 범한 잘못, 자기 동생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려고 한 것이 잘못이었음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분명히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면 헤롯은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자신이 행하고자 하는 일들에서 돌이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헤롯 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공개적으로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세례 요한을 미워하고 어떻게든 제거하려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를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웠지만 세례 요한의 지적에 대해 죄책감을 가지고 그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고자 할 때 우리가 바로 응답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사단의 계획에 우리가 무릎 꿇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헤롯이 세례 요한이 선포한 말씀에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응답하지 못하면서 주춤하게 될 때 사단은 헤로디아를 통해서 세례 요한을 죽이려는 계략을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이 미우면서도 그를 두려워하여 그를 그에게 손을 댈 계획을 갖지 않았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때 사탄은 그를 어찌할 수 없을 상태로 몰아가는 것이죠. 세례 요한을 처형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만약 헤롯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었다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들려주신 말씀에 그가 순종할 수 있었다면 그는 세례 요한을 죽인 왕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헤롯과는 반대로 하나님이 자신과 소통하고자 할 때 그 하나님의 소통에 응답함으로 다시 인생의 기회를 잡은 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 사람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동침한 밧세바가 아이를 임신하게 된 사연을 알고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장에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잔치를 벌이고 집에서 쉴 수 있도록 어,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웠던 어, 우리아는 전쟁 중에 자신의 아내와 동침하기를 거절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윗의 잘못을 숨기기 위하여 우리아를 전장 깊숙한 곳에 보내어 죽게 만들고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삼습니다. 이 사건은 아무도 모른 채 그냥 지나가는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와 이야기 하나를 들려줍니다. 왕이시여, 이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많은 양떼를 소유하고 있는 부잣집에 한 손님이 오게 되었는데 부자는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많은 양떼들 가운데 양을 잡지 않고 딸과 같이 애지중지 기르는 가난한 집에 마지막 한 마리 어린 양을 잡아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그러자 이야기를 들었던 다윗이 화를 분이 나서 그러한 일을 행한 부잣집 주인은 마땅히 죽을 자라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는 바로 그 사람이 당신이라고 다윗을 가리키며 다윗의 죄를 지적하였습니다. 그때 다윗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옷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과 소통하기 위하여 다가가게 될 때 다윗은 그 기회를 붙잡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저와 여러분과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와 소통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회개하면 주님께로 돌아와 소통할 수 있지만 헤롯과 같이 회개하지 않게 될 때 인생의 파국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의 모든 수고가 헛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다행한 것은 하나님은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늘 하나님께서 배반하고 돌아서는 저와 여러분을 버리시지 않고 저와 여러분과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잘못 걸어가고 있을 때 분명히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통하고자 다가올 때, 우리의 잘못을 정확하게 지적하게 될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될 때 우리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의 소통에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세를 출애굽의 지도자로 부르시고 애굽의 바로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냈을 때 반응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듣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거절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라고 하는 말씀을 이 절과 육 절, 칠 절과 팔 절 네 차례에 걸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 태초에 태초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제까지 거절했던, 여러 차례 계속 거절했던 모세는 하나님의 거듭되는 말씀을 듣고 이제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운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이적을 보여준 모세를 환영합니다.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그러나 고난이 곧바로 찾아오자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모세를 원망하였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부과된 더 가혹한 노역으로 인하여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의 고통 때문에 모세의 말이 아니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소통에 있어서 뭐가 중요한가요? 바로 믿음이 중요한 것임을, 특별히 하나님과의 소통에 있어서 믿음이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들었지만 그들에게 부과되는 더 가혹한 노역 때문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보여지는 것, 그들이 느끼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에 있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이는 그 모든 것이 헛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이 우리가 아무리 오랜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예배 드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온전히 소통할 수 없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으로 하나님과 주님과 소통했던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열두의 혈루병 걸린 여인, 하인의 중풍병을 고치고자 주님을 찾아온 백부장, 갖은 수모에도 불구하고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주님 앞에 요구했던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은 무엇을 가지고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주님과 소통하여 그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너무도 잘한다고 여겨졌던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주님과 소통하지 못하고 도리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믿음이 필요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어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할지라도, 내가 목사로 안수받고 우리가 교회 직분을 받았을지라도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히 소통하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주님과 소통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주님의 뜻에 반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과 더욱더 소통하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새로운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꿈과 아마 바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소통에 우리의 관심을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과 내 이성을 뛰어넘어서 온전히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주님과의 소통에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소통에서 실패했던 이유는 그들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대한 인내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부과된 노역 때문에, 더 혹독한 노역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나중에 그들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 앞에서, 또한 광야길에서, 그리고 계속되는 배고픔과 목마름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바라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선지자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다가오는 광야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인내하기보다 이곳까지 인도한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이 고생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믿지 못했기 때문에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사막에서 죽음을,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이 말씀을 늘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뜻들이 더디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게 될 때 오늘 말씀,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이라는 의미의 헬라어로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크로노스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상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의미하는 궁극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일상적인 시간 크로노스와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사이에는 반드시 간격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다리는 과정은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몇 년 동안을 기다렸습니까? 백 년 동안 방주를 짓는 수고 끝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은 후 이십오 년이 지나서야 약속의, 약속의 후손 이삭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애굽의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갇히는 고난을 견디고 나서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도 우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간을 늦추시는 것은 우리를 단련시키셔서 하나님의 순금과 같은 존재로 만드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소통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시간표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가운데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스스로 포기하고 실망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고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진정 믿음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진정 믿음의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인내하는 사람이 진정 믿음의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고 인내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인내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인내하며 나아가게 될 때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온전히 소통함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잡기 위하여, 돌이키기 위하여 우리를 정확하게 드러내는 말씀을 들려주시게 될 때 그 말씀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실 때도 우리가 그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온전히 인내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져서 하나님의 도구로 온전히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